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또 시작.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오늘도 나의 아버지를 만나기 위하여서 우리 아버지 앞에 이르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시는 행복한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읽은 이 짧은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깊이 묵상하면서 십자가에 달린 나의 구세주를 깊이 느끼면서 날 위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감동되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이런 말은 이 참 말이 안 되는 그런 소리처럼 들립니다. 십자가라는 그런 형은 우리가 잘 알듯이 로마 제국에서 가장 억세고 가장 강한 사람에게조차 생각만 해도 소름이 끼치는 아주 끔찍한 그런 형벌이라고 합니다. 잔인한 사형 방법인 이 십자가 형벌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벌거벗은 몸으로 당하는 이 공개적인 수치와 그리고 서서히 진행되는 이 신체적인 고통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틴 헨겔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다른 죽음과 같지 않고 대단히 모욕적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십자가의 죽음은 추잡한 죽음이고 모욕적인 죽음이고 창피한 그런 죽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형 집행자의 이 변덕과 폭력이 극에 달하는 그런 형벌입니다. 공개적인 수모는 처형 장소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폭력적이고 저열한 인간 욕망을 충족할 만한 오늘날에 많은 이 티비 프로나 영화가 없었던 그 시대에는 십자가야말로 따분하고 호기심 많은 이들에게 최고의 구경거리가 되었다 합니다. 처형장으로 끌려가는 죄수는 완전히 발가벗겨진 채 십자가에 묶여서 꼼짝할 수가 없었고 수치를 가리지 못하고 구경꾼들에게 조롱과 경멸을 받아야 했습니다. 형장에 도착하면은 병사들은 십자가 들보에다가 기둥에 이 십자가를 고정시킵니다. 그 다음에 죄수의 팔다리를 펴서 살과 뼈를 기둥에다가 이 못을 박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는 이 십자가를 들어서 미리 파놓은 구덩이에 그냥 살살 이렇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살이 찢어지도록 아주 쿵 하고 이렇게 쳐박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죄수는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타는 듯한 이 햇볕에, 그리고 밤이 되면은 추위와 이 벌레의 공격도 피하지 못한다 합니다. 십자가의 처형은 이 급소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탈진하고 근육이 경련이 되고 갈증이 있고 이런 것을 겪으면서 아주 여러 날이 지나서 죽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일주일 내지 열흘 가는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십자가의 형벌은 이 그런 범죄자로 판명된 그런 사람들은 노예나 외국인들에게 적용되었고 반역을 했다든지 아주 흉악한, 최고의 흉악한 이런 일을 저지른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종종 사용되었다 합니다. 유대인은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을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어진 자, 제외된 자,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의 저주를 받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 유대 백성과의 언약에서 배척된 그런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한마디로 유대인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정복자이며 임금이었지 절대로 고통받는 그런 범죄자가 아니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한 그런 내용은 전혀 이상한 이야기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역사를 통틀어서 예수님만 그렇게 그런 죽음을 자청하셨다. 다른 사람은 십자가 형벌을 받지 않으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애를 썼지만은 예수님만은 그런 죽음을 자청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런 죽음을 자청하셨을까요? 우리 주님은 그 일을 위하여서 하늘에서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하나님. 그분은 십자가를 피할 수도, 십자가로 끌어들이는 자들을 하늘의 불로 징벌하실 수도 있었지만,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도 있었지만 그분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이다. 우리 함께 하늘의 부름을 받으신 우리 거룩한 성도여, 오늘 우리의 마음에 갈보리의 십자가를 높이 세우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는 욕망이 꿈틀댈 때마다 그 십자가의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의 감동이 우리의 눈을 주님께로 고정하게 만들어서 죄를 떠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주어진 십자가를 우리도 자원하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에 의탁하게 되길 바랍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주님은 우주의 왕이십니다. 주님 받으신 그 대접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었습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그 주님의 사랑의 줄이 우리 모두를 둘러서 그 사랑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말씀.